어, 무시무시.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마리 나왔어요. 어, 디오, 디오. 큰 고구마. 축하합니다. 오, 무시무시. 오, 우리의 에이스. 문어 잡으셨습니다. 야, 어디자.
아, 오늘도 변태채비
왔다, 나왔다. 우와, 크다, 커. 이야.
무시를 벗어났습니다. 이거는 키로급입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망고 없는 사람 낚시하겠나, 이거. 오, 무시, 무시, 무시. 계속 한번 보세요. 우리 던지마 잡네. 오, 힘, 힘쓴다, 힘쓴다. 오, 축하, 축하, 축하. 오, 크다, 크다. 아, 크다, 크다. 축하, 축하. 드립니다. Blue purple, blue purple. 오, 오, 축하합니다.
오늘
우와, 오늘 최대입니다. 오늘 최대요.
오늘 두 번째.
우와, 무시무시 또 나타났습니다. 오, 무시 추가 축하드립니다. 아, 무시입니다, 무시. 우와, 좋습니다. 무시무시. 지기네, 지기네. 이야, 뭔 일이고. 우와. 크다, 크다. 무시, 무시. 무시, 무시, 무시. 어, 어디, 어디, 잠깐만. 후트 들렸어. 고생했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